자, 이십이 번입니다. 할게요. 자, 두정고랑 청고입니다. The act of gardening itself. 자, 행위는 행위인데요. 뭐 하는 행위냐면 gardening. 뭐 하는 행위래요? 뭐 하는 거예요? Garden.
초?
네?
살짝 그런 거 아니에요? 정원.
어, 오케이. 정원이란 뜻이 있죠? 그래서 동사로 쓰면 무슨 뜻이겠습니까? 정원을 가꾸는 걸 얘기합니다. 정원 일구기 또는 정원 가꾸기. 자, itself라고 했으니까요. 정원 가꾸는 행위 그 자체란 뜻이네요. 정원 가꾸는 행위 그 자체는요. Is a fantastic form. 엄청나게 대단한 form. 뭐입니다? 형태입니다. 자, 근데 뭐 하는 형태냐? Of physical activity.
육체적 활동.
육체적 활동의 아주 환상적인 그러한 형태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원을 가꾸는 행위가 몸을 쓰는 활동에 아주 좋다, 안 좋다? 좋다, fantastic한 form이라고 했잖아요. 아주 좋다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it involves a range of motions. 그것은 포함하고 있어요. A range of 표시 좀 해주시고요. 뜻 아시는 분, a range of 다양한 이란 뜻이 있죠.
다양한.
훌륭합니다. Range가 범위라는 뜻이 있어서 여러 범위에 또는 다양한 범위에 뭐 이렇게 하셔도 좋고요. 그래서 그것은 다양한 모션, 행동들을 포함하고 있어요. 질문입니다. it이 refer to 하는 게 뭘까요? 그것.
Gardening.
Gardening이겠죠. 즉 gardening, 정원을 가꾸려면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들을 해야 된다는 거야. From A 뒤에 가보시면 to B가 나오는데 뜻이 어떻게 됩니까? From A to B? A에서 B에 이르기까지란 뜻이네요. A에서 B에 이르기까지. Digging and planting, 뭐에서부터 시작해서 digging? 그렇지. 땅을 파는 것부터 시작해서 planting. 그렇죠. 뭐 꽃이라든가 씨앗을 심는 거. 그리고 watering.
물주.
물 주는 거. Harvesting.
수확하기.
그렇지. 뭐 여러 가지 야채 같은 경우에는 뭐 호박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따서 가지 같은 것도 따서 먹잖아요. 이런 걸 수확하는데 이르기까지 이러한 gardening이라고 하는 건 여러 가지 행동 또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포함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얘들아 to water 할 때 여기를 watering 대신에 그냥 water 쓰는 거 당연히 안 됩니다.
안 돼요.
여기 to는 무슨 to니까?
전치사.
전치사요. From A to B. 자, these activities, 이러한 활동들은요. 당연히 여기서 말하는 these activities가 refer to 하는 거. 아, 응?
Digging.
Gardening? 다시요?
그 from 뒤에 있는 거.
그렇죠. Digging, planting, watering, harvesting 이런 것들이 activities가 되는 거죠. 이러한 활동들은 전부 다 help improve, 뭔가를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준대요. Strength, 힘, flexibility, 유연함, 그죠?
유연함.
endurance, 인내심, 훌륭하죠.
인내심.
참을성, 이런 것들을 다 향상시킬 수 있게 도와준다. 그래서 예를 들어 땅을 팔려고 하면 근육을 써야 되니까 이제 strength 같은 게 늘어날 테고, 그 다음에 harvesting, 뭐 수확을 하려면 오랫동안 좀 시간을 들이고 기다려야 되니까 뭐 endurance 뭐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거겠죠. 자, you might not realize it. 여러분들은 뭐 하지 못할 수도 있다. 그죠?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하지만 small tasks like weeding or turning compost. 작은 과업들, like 예를 들자면 weeding, 뭐 하는 활동?
잡초 뽑는 거.
그렇죠. weed가 잡초라는 뜻이 있고요. 동사로 하면 잡초를 제거하다. 그 다음에 compost라는 단어 아시나요? compost. 모르십니까? 비료란 뜻이고요. 그러면 직역하면 비료를 turn, 돌리다인데 뭐 하는 거냐면 비료를 뒤집다란 뜻이에요. 이제 비료를 주고 나면 그냥 비료를 딱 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실은 흙과 뭐 해줘야 돼? 비료랑 섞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비료를 뒤집는 행위를 turning compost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잡초를 뽑는다던가 아니면 비료 뒤집기를 한다던가 하는 small tasks들은요, can burn many calories. 많은 칼로리를 뭐 할 수도 있다.
태울 수
태울 수도 있다. 칼로리를 태운다는 건 무슨 말이야? 그만큼.
살 빠진다.
그렇죠. 그러니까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게 한다. 뭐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바로 느끼지는 못할 수는 있지만 그렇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뭐 하단 얘기를 하는 거야, 다시? 이러한 정원 가꾸는 일이 힘들다. 육체적인 활동이 굉장히 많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gardening is particularly beneficial. 이런 정원 가꾸기는요, 특히나 beneficial. 그죠? 이로운이란 뜻이 있잖아요. 뭔가의 이로운. 누구에게 이롭냐? For those who find traditional exercise challenging. 너무 중요한 표현 나왔다. 자, 이 find가 특별한 동사로 쓰인 거거든요. 아시겠는 분?
상한.
정답. 뭘 보고 알 수 있냐면
Challenging.
뒤에 목적어가 일단 나오고요. 그죠? 목적어는 traditional exercise가 목적어고 challenging이 여기서는 현재 분사 형용사로서 뜻 아시는 분? challenging.
도전적인.
직역하면 그 뜻이고 도전적이라는 건 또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기도 하죠? 도전적인. 도전감을 준다는 건 쉽고 간단한 일이라는 거야? 어렵고 힘든 일이라는 거야?
어렵다.
어렵고 힘든 일이라는 뜻이 있어요. challenging이라는 단어에 어렵고 힘든 이란 뜻이 있습니다. 왜냐면 쉽고 간단한 건 도전적이지가 않잖아요. 자, 그래서 어떤 사람들에게 굉장히 이런 정원 가꾸기가 도움이 되고 이롭냐? Traditional exercise. 전통적인 운동을 뭐하다라고 판단하는 사람들, challenging.
어렵다라고 판단하는 사람들. 그럼 여기서 말하는 traditional exercise는 뭐 얘기하는 거예요? 전통적 운동.
정원 가꾸기.
옛날부터 하던 거.
전통적 운동이 정원 가꾸기인가요? 전통적 운동.
그냥 단순한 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하는 거.
달리기.
달리기를 한다던가. 파는 게 뭐야?
Digging이요.
그게 전통적인 운동이야?
아니요.
옛날부터 해오던 그냥 운동, 우리가 운동한다고 했을 때 일반적인 의미로 쓰이는 운동이요. 달리기도 있을 수 있고 또는
Soccer.
뭐 축구도 있을 수 있지만 뭐 그거는 약간 스포츠에 가깝고 여러분들 그 체육관 가시면 하는 것들 있잖아요.
걷기.
<laughs> 체육, 체육관 가서 걷기 하나? 뭐 걷기도 할 수 있겠지만, 네?
배드민턴. 배드민턴.
스포츠라기보다는요, 운동이고요. 뭐 무거운 거 든다던가 덤벨 운동을 한다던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스쿼트를 한다던가 그런 일반적인 전통적인 운동을 뭐 하다라고 느끼는 사람.
어렵다고.
어렵고 힘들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에게는 특히나 이렇게 정원 가꾸는 일이 도움이 된다는 거야. 왜? 옛날부터 해오던 전통적 방식의 운동은 힘도 들고 재미도 없어서 못하는 사람들이 그래도 gardening은 어떤 거야? 하다 보면 성취감도 있고 뭔가 새롭고 그러니까 목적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이러한 gardening을 하면서 운동하는 게 더 도움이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어갑니다. 자, 다시요. It's a low impact way. 자, 그것은요. low impact way. 무슨 방법일까요, 얘들아? low impact.
마지막.
그죠? 직역하면 영향력이 또는 어떤 충격이 low, 적다는 건 그만큼 힘들고 어렵고 번거롭다는 얘기예요?
아니요.
별로 부담이 안 된다는 얘기야, 얘들아. 여기 low impact를요, 해석 써주세요. 부담이 되지 않는. 그러니까 내 삶에 그다지 큰 부담이 되지 않는 일이란 얘기예요. 자, 그것은요, 큰 부담이 없는 그런 일, 어, 방법입니다. 자, 근데 뭐 할 수 있는 방법이냐? To stay active and fit. Stay가 여기선 또 무슨 동사로 쓰인 걸까요?
상태유지.
상태 유지 동사예요. 훌륭합니다. 그래서 뒤에 뭐가 중요하냐면 active and fit이 여기서 품사상 뭐고?
형용사.
형용사고 학교에서 active를 actively로 놓으면 OX, X입니다. 해석할 때는 활동적이게 유지시켜준다. 이렇게 하니까 왠지 ly가 붙여야 되지만 실제로는 붙지 않는다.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우리를 되게 활동적이고도 fit, 되게 딱 알맞고 건강한 상태를 fit하다고 하거든요. 그런 상태로 계속 있을 수 있게 해주는 별 부담 없는 방법입니다. 질문입니다. 여기 it her 할 때 it이 뭐를 refer 하는 걸까요? It.
So low impact way to stay and, uh, active and fit. It.
Gardening.
Gardening을 얘기하는 거예요. 가주어 아닙니다, 얘들아. 요 it은요, 앞문장의 주어인 gardening이에요. Gardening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굉장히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상태를 유지해주고, 그다음 fit, 건강한 상태를 유지해줄 수 있게 해주면서도 별 부담이 없는 그런 방식이래요. 자, 그러면서 making it accessible. 얘들아, 여기 make도 특별한 동사죠?
사역.
사역이었으면 뒤에 목적어 뒷자리 동사 원형이 왔었어야 되는데 accessible은 동사 원형이 아닌데요?
그런 거 아니야. Made, made me happy.
그러니까 그때 made는 무슨 동사로 쓰인 거죠?
상변.
상변. 얘들아, 그러면 이 글은요. 아까 find traditional 할 때 그 find는 상, 판. 방금 stay는 상, 유. make는 상변동사. 이 세 가지가 한 지문 안에 셋 다 쓰인 아주 귀한 아이네요. 특히 방금 그 문장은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좀 봐주셔야겠죠. 서술형이 안 나오는 학교들도 어법 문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봐주시고요. 자, 그러면서 making it accessible. 그것을 뭐 할 수 있게 한다? accessible. 접근 가능한 상태로 만든다. 접근 가능하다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누구든 얼마든지 시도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누구에게 있어서 그걸 접근 가능하게 하냐? For people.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of all ages and physical abilities. 어떤 사람들? All ages. 모든 나이대. 즉 젊고 힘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 아니라 어린아이도 할 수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할 수 있는 그러한 활동이 되다. 그리고 physical abilities라고 했으니까 모든 신체적인 능력이라는 건 신체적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활동이다? 가 아니라 어떤 신체적 활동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른 같은 경우에는 어딘가가 불편하거나 잘 걷는 게 힘들거나 그러셔도 gardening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할 수 있다. 그 정도로 어, 누구나 할 수 있으면서도 누구나 접근이 가능하면서도 얼마든지 건강하고 적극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큰 부담이 없는 방법이다. 자, besides physical health 이 표현하실라나? Besides.
게다가.
그런 뜻도 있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뒷문장에 나오는 명사가 있으면 그 명사랑 연결해서 뭐뭐 뿐만 아니라, 그죠?
만 아니야.
게다가라는 말은 뭔가 추가할 때 쓰는 거니까 이런 것뿐만 아니라요. 이거 외에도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뭐뭐 외에도, 뭐뭐뿐만 아니라. Physical health니까 뭐의 건강뿐만 아니라
육체적 건강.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얘들아, 이 문장 나오는 순서 잘 보세요. 방금 그 문장. 이거 언제 나와야 되냐면 얘들아, 일단 해석 먼저 할게요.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gardening은요 has a profound mental health benefits. 뭐도 가지고 있다? Profound. Profound.
이점.
어, benefit은 이점인데 profound 형용사.
강인한.
아, 아닌데요.
심오한.
어, nice! 심오한, 깊은, 대단한, 근본적인 뭐 이런 뜻이 있죠. 심오한, 깊은, 대단한 정신적 건강 이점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야? Gardening을 하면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
정신적.
얘들아, 그럼 이 문장이 어디 나와야 돼? 위에는 쭉 무슨 내용을 지금까지 얘기하다가 신체적인 건강을 유지하는데 굉장히 좋은 활동입니다.
신체적.
얘기하다가 이제부터는 그럼 무슨 내용이 나올 거야? 정신적으로 어떤 건강에 정신적 건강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가 나오겠죠. 가볼게요. Tending to plant. 자, tend to. 우리는 보통 뭐로 알고 있는 표현이죠?
정신.
그죠? 자, 사탕이라도 하나 드시겠습니까?
엥? 뭔가 이상한데?
자, 우리 다시요. Tend to 뭐로 알고 계시다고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경향이 있다.
근데 얘들아, 여기는 그 뜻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 to를 잘 보시면 tend to 할 때 하는 경향이 있다는 to부정사 to인데 여기 to부정사 to예요?
전치사.
그치. 왜냐하면 뒤에 보면 plants s가 붙었잖아요.
펜스.
얘는 지금 여기서 명사 식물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두, 어, 뭔가를 하는 경향이 있다가 아니라 요 tend라는 단어에 또 무슨 뜻도 있냐면 bartender라는 단어 아시죠? Bartender.
네.
뭐예요?
술 주는 사람.
응. 근데 실은 bar과 tend에 er 붙인 거거든요. bar, tend, er 이렇게 붙여서 tend라는 단어가요. 아이고, 일찍 또 오시네요.
여기요. 진짜 밥 처먹고 한다고?
쌤. 쌤.
자, 테스트 보실 거 준비하시면 돼요. 네?
Tender 있잖아요. Tender.
Tender?
Tender랑은 관련 없어요.
부드러운 할 때 tender?
네.
어, 없어요.
네.
어. 자, 얘들아, tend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 있냐면요. 명, 아, 동사로 돌보다의 뜻이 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bartend는 뭐야?
발을 도와요.
그 바를 관리하고 돌보는 사람이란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tend가요. 여기서 돌보다, 관리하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tending to plants 하면 식물을 관리하고 돌보고 가꾸는 것. 즉, 이걸 한 단어로 말하면 뭐예요?
식물을 가꾸고 돌보는 거. 이게 바로 gardening이죠, 뭐.
쌤, 근데 tend가 가꾸다인데 왜 to가 들어가요?
네. 네. 연결해서요. tend to가 뭔가를 가꾸다, 돌보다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자, 그래서 식물을 가꾸는 것은요. can be incredibly calming. 놀라울 정도로 뭐합니다? calming. Calm, calm down. 진정시킵니다. 그리고 meditative. meditate.
명상.
그렇죠. 명상적입니다. 즉, 정원을 돌보다 보면 마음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음, 차분해진다.
차분해지면서 약간 명상에 빠진 듯이. 명상이라는 건 머릿속이 막 복잡하고 어지러운 상태인가요?
아니요.
그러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머릿속이 차분해지면서 아무 생각도 안 드는, 우리 여러분들 무념무상이라고 하죠. 아무 생각도 없이 머리가 깨끗해지고, 자, 이러한 효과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결국 이거는 육체적인 이득이에요? 아니면 정신적 이득이에요?
정신적.
정신적으로 좋다는 거죠. 자, 이 문장이 나온 위치 잘 봐주세요. 그러니까 It allows you to focus on the present moment. 그것은 당신으로 하여금, allow가 무슨 동사로 쓰이죠? 공부하시면 돼요, 중구야.
아, 이거 저희 안 해요.
자, allow가 무슨 동사로 쓰였다고요?
사역.
그래요. 무슨 사역?
의미적.
의미적 사역 동사. 뭘 보고 알 수 있냐면 뒤에 to부정사 보면 알 수 있죠.
To focus.
그것이 당신으로 하여금 뭐를 하게 해준다? Focus on the present moment. 여기서 present의 뜻이 워낙 많은데 현재라는 뜻이죠.
현재.
현재 지금 이 순간에 focus on, 집중할 수 있게 해준다. 자, 질문이에요. 여기 it은 뭘까요? 그것이 너로 하여금 현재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준대요. 그것.
Tending to plant.
즉 한마디로는 gardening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이 순간에 집중하게 해주고 reducing stress and anxiety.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와 anxiety,
불안감.
불안감을 뭐 해준다? 줄여준다. The repet, uh, repetitive tasks. 자, repeat이라는 단어에서 온 형용사로서 그렇지.
반복적인.
반복적인 과업. 자, 우리가 gardening을 하다 보면 계속 새로운 걸 하는 게 아니라 땅을 파도 계속 똑같이 파고 가지치기를 해도 비슷하게. 그러니까 반복적인 행동들이 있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반복적인 행동인데 involved in gardening. 어떤 반복적 행위? involved in. 여기서 ed, involved가 과거 동사일까요? 분사일까요?
분사.
뭘 보고 알 수 있냐면 뒤에 전치사 in이 따라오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무슨 뜻의 involved in?
종사하다.
아, 그 뜻도 있어요. 물론 involve in이 뭐뭐에 종사하다도 있고요. 또는 뭐뭐에 포함되다 또는 뭐뭐와 연관되다, 관련되다 이런 뜻도 있죠. 자, 여기서는 관련된이란 뜻이겠네요. Gardening과 연관된, 관련된 반복적인 과업은요. can induce 뭐 할 수 있습니다? induce.
개선하다. 도입하다.
다시요?
개선하다.
개선하다요? Induce 우리 요번에 방학 때 어, 어, 어원할 때 duce 들어간 거 몇 가지 했잖아요.
줄이다.
Induce, deduce, seduce, 네?
줄이다.
그건 reduce고.
어.
Duce가 뭐였어요? Deuce?
한 판 더요.
Deuce가 당기다, 잡아당기다의 뜻이 있었죠. 끌다 이런 뜻이 있어서
다시 도입하다. 여름 안에서 소개하다.
Induce가 뭐야?
어?
Induce가 뭐야?
소개하다가 introduce였고 안으로 끌어들인다고 해서
Induce 도입하다요.
여름 안에서. 여름 안에서.
어 이건 induce보다는 introduce에 가깝고요.
인정.
유
지하다.
인하다였죠. 유인하다,
뭐야?
유인원.
유도하다, 유발하다. Induce가 되겠습니다. 유인하다, 유도하다, 유발하다. 자, 그러니 이런 식으로 gardening을 하는데 반복적인 활동들이요. 뭐를 유발할 수도 있다? A state of mindfulness. 여기서 state는 무슨 뜻?
국가.
Nope.
말하다.
Nope.
주.
Nope.
상태.
그렇지. 요번에 다의어 할 때도 나왔었잖아요. 상태라는 뜻이 하나 더 있었죠. 주, 국가라는 뜻이 있고 말하다, 언급하다의 뜻이 있었고 상태라는 뜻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상태를 유발한다는 거죠. 자, 근데 mindfulness가 뭔지 아시겠는 분? Mindful 하면 그렇지.
마음이 참.
정신이 꽉 차 있는 이란 뜻이니까요. 뭔가에 내가 몰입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ness는 언제 쓰는 거야?
명사로 만들다.
그렇지. 그래서 뭔가에 몰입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imilar to meditation. 근데 이 mindfulness의 상태와 뭐가 비슷한 상태라고요? Meditation. 아까 meditative라는 형용사가 있었잖아요.
명사.
명상이죠. Meditative를 명사로 meditation이라고 바꾼 겁니다. 자, 그러니까 mindfulness, 내가 뭔가에 쭉 몰입해 있는 상태가 결국 명상과도 같은 상태가 돼서 반복적으로 뭔가를 하다 보면 잡생각이 사라지고 지금 내 눈앞에 있는 무언가에만 집중해 있는 mindfulness의 상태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studies have shown that 연구는 보여줬습니다. Spending time in nature. 자연에서 뭐 하는 거?
시간을 보내다.
시간을 보내는 거. 이게 곧 뭐예요? 자연에서 시간 보내는 거. 이게 바로 gardening을 하면서 자연에서 시간을 보내는 거죠. 심지어 in a small garden, 어디에서조차, 작은 정원에서라도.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자연이라는 게 꼭 산으로 가, 산으로 가거나 뭐 밀림으로 가거나 이래야지만 자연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그냥 작은 정원과도 같은 그런 작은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can elevate mood. Elevate. 우리 엘리베이터 할 때 그거죠. Elevate.
높이다.
상승시키다란 뜻이 있죠. 고조시키다. 즉 무드, 감정과 기분을 어떻게 해준다? 상승시켜준다. 그러니까 우울해지거나 그러지 않고 오히려 기분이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Improve cognition. Cognition은 뭐예요?
인지.
인지 능력을 improve.
아씨. 쌤 드릴 팔십팔 점인데요?
그랬군요. 안타깝네요.
아, 다시 해요?
Yep.
어, 초기화해주세요.
Improve. 지금 초기화 못해요.
개선.
영상 찍고 있어요.
개선.
자, 개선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lessen. 이 단어는 뭘까요?
줄이다.
그렇지. 뭐를 줄일 수도 있다? Depression symptom.
우울증.
우울증 symptom. Symptom.
증상.
증상, 징후죠. 우울증 증상도 줄여줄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작은 정원에서라도 내가 시간을 좀 보내면 기분이 좀 나아지고 인지 능력도 개선되고 우울증이 줄어든다. 증상들이 줄어든다. 마지막, the sense of accomplishment. Accomplishment.
성취.
그렇지. 그리고 sense는 감각이니까 합치면 성취감이죠. 성취감. 자, 근데 뭐로부터 오는 성취감이냐? Watching your plants grow and thrive. 자, 여기서 watch가 특별한 동사로 쓰였네요.
지각.
맞죠? 뭘 보고 알 수 있냐면 뒤에 목적어 뒷자리가 무슨 형태?
뭐냐.
그죠? grow와 thrive가 동사 원형. 근데 이거 뭐도 가능해요?
아이엔지.
아이엔지도 가능하죠? 자, 뭐를 바라보는 것으로부터 오는 성취감이냐? 여러분들의 식물이 grow, 자라고 thrive 하세요?
자라다. 번성하다.
그렇지! 번성하다, 무성하다가 되겠죠. 번영하다, 번성하다. 여러분들의 식물들이 번성하고 무성하게 자라는 모습을 바라보는 것으로부터 오는 성취감이네요. 내가 기른 게 막 쑥쑥 자라. 막 풀잎이 무성해지고 막 야채 어, 그 열매도 많이 맺어. 자, 이런 모습을 보면서 내가 얻는 성취감이요. Can also boost self-esteem. Boost 뭐 할 수 있다?
높이다.
북돋다의 뜻이죠. 그죠? 높이다, 북돋다. Self-esteem은 자존감을 북돋을 수 있고요.
자존감.
Overall well-being, overall 전반적인 well-being.
전반적인.
웰빙하면 안녕과 건강이에요, 얘들아. 안녕함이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안녕. 여기서 안녕이라는 건 우리 안녕하세요 할 때 그 안녕인데 안녕이라 함은 정신적과 신체적인 모두를 다 합쳐서 괜찮은 상태를 안녕하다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우리 신체와 정신과 이 둘 모두의 전반적인 건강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부스트, 북돋아 줄 수 있다 가 되겠네요. 자, 결론은 쉽죠? 이십이 번 지문 무슨 내용이에요, 결국은요?
정원을 가꿔라.
음, 정원을 가꿔라. 그러면 신체도 정신도 건강해질 수 있다.
정신적으로 정신도 좋아질다.
핵심입니다. 끝.